안녕하세요. 토치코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먹방과 함께하는 다이어트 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이번 주말에 집들이 있는데 배달음식 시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거 먹자고 해야 될까요? 라든지 아니면 아, 주말에는 보통 가족들끼리 배달음식을 시켜 먹는 편인데 저만 혼자 먹기 좀 그래서요. 혹시 추천해 주실 메뉴가 있나요? 이렇게 좀 배달음식 때문에 어, 다이어트 할 때 비상이 걸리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뿌링클과 함께 <laughs> 배달음식을 시켜 먹어야 될 상황이 생겼을 때 정말 이것만은 시켜 먹지 마라, 아니면 요거 정도는 허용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Let's get it! 평소에 저는 배달음식을 정말 진짜 안 시켜 먹어요. 왜냐면 보통 일 인분으로 많이 배달음식을 먹진 않으니까 저희 집 식구들도 다 바빠가지고 항상 다 밖에 나가서 먹는 편이어서 배달음식을 안 시켜 먹는데, 제가 요걸 기프티콘을 선물 받고 지금 일 년째 못 쓰고 있어서 오늘 좀 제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이 생겨서 오늘 좀 시켜 먹어야겠다 해서 시키면서 좀 이제 배달음식 다이어트 팁을 좀 전해드리려고 같이 먹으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안 좋은 음식이어서 다이어트를 체중을 감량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피해야 될 음식 중에 하나죠. 오. 자, 먼저 콜라를 한 모금 먹겠습니다. 일단 콜라 한 잔 먹고 시작할게요. 저는 사실 탄산을 한 대학생 때까지만 해도 안 먹고 잘 못 먹었는데, 일을 시작하면서 일하는 데가 굉장히 좀 더운 환경이다 보니까 일이 끝나고 땀이 뭐 너무 많이 흘렸을 때 탄산 한번 칵 마셔주면은 그게 그렇게 속이 확 뚫릴 수가 없더라고요. 안 좋은 <laughs> 식습관을 얻게 돼서 저도 굉장히 안 먹으려고 노력하는 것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 하지만 너무 맛있어요. 자제를 좀 하기 필요하고, 어, 제가 여기서 조금 추천드리고 싶은 거 첫 번째는 뭐냐면, 좀 우리 몸에 방해를 주는 외식 종류가 들어갔을 때는 섬유질을 먼저 챙겨 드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샐러드를 그대로 난 제품인데, 어, 다이어트로 유명한 주비스에서 만든 제품이다. 사실 제 전 직장이기도 해요. 제가 몇 년 일하고 이제 얼마 전에 나왔는데, 이런 퇴사한 회사도 홍보해주는 전 좀 착한 토치코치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효과가 좋아서 저도 이제 많은 분들한테 권해드렸었고, 왜 좋냐라고 했을 때 여기 안에 양파, 당근, 갖가지 좀 섬유질 식품들을 가루로 만든 형태예요. 그래서 여기에 칼슘이나 칼륨이 굉장히 풍부해서 미리 식사 전에 드셔주시면은 얘가 위벽을 보호하고 이런 기름기 있는 음식이나 밀가루나 튀김류가 들어왔을 때 싹 같이 잡아줘서 지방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는 애들이 칼슘, 칼륨이기 때문에 어, 미리 식사 전에 혹은 식사 후에라도 꼭 챙겨 드시길 저는 권해드리고, 확실히 외식을 하더라도 이걸 드신 분과 안 드신 분들은, 이걸 드신 분들은 체중이 빠지는진 않지만 올라오진 않아요.
근데 다이어트 하다 외식이 한번 크게 들어오는데 이런 섬유질이 전혀 섭취가 없었다 하면은 큰 폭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간편하게 이런 거 되게 챙길 수 있어서 저는 홍보를 하는 거고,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전 치킨에 이제 쌈도 사 먹기도 하거든요. 쌈채소라든지 이런 갖가지 섬유질을 함께 결합해서 드셔주시는 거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미온수에다가, 맛은 없어요. 그냥 저도 고객님들한테 이제 약이라고 생각하고 드세요 라고 하는데 이런 가루 형태거든요. 우, 믹스커피 저어주듯이 저으면 됩니다. 그럼 알아서 이게 녹고, 요거 반잔 정도 해가지고 미리 먹으면 일단 포만감도 좀 차요. 얘도 영양소기 때문에 포만감이 차서 과식을 하는 것도 일단은 방지를 해주고, 그 다음에 지방 배출해주는 데도 도움을 주고. 음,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지만 그만큼 첨가물도 없이 진짜 건강하게 만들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그래서 요런 거 먼저 한 잔 먹고 먹으면 훨씬 더 이제 오르는 폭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뭐부터 드시나요? 저는 항상 다리부터 뜯는데, 아니 얘가 비가 와가지고 좀 비를 맞고 왔어. 근데 너무 열심히 배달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비온, 비, 비를 맞았어요. 이게 껍질에 이, 여기가 좀 뚫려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비온 부분을 좀 뜯어내고, 비 맞은 거를 뜯어내고. 음, 맛있어. 자극적이야. 소스 살짝. 음, 맛있네 역시. 음, 다 손으로 먹습니다. 그리고 물티슈 준비. 다이어트 하는데 치킨이 안 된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치킨 시켜 먹어야 된다고 하면 무조건 굽네. 굽네가 그나마 프랜차이즈 중에서는 그나마 타협점을 볼 수 있는 애입니다. 혹은 이제 군 바베큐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살코기 위주로 챙겨 드시고, 이제 굽네 치킨 이런 거 진짜 쌈채소랑 잘 어울리거든요. 쌈 위에다가 치킨 그 올리, 올려고 뭐 양파나 이런 거 올려서 먹으면 진짜 맛 괜찮아요. 그래서 정말 치킨을 너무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굽네를 추천드리고, 웬만한 후라이드라든지 이런 양념치킨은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추천드릴 수 있는 두 번째는 보쌈을 가장 많이 추천드려요. 족발은 아무래도 지방질도 많고 이미 간이 많이 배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쌈을 시키셔서 좀 너무 그 비계 쪽을 조금 제외해주시고, 쌈에다가 보쌈 얹이고 마늘 올리고 고추 올리고 이렇게 먹으면은 얼마나 맛있어요. 그쵸? 열 점 정도만 챙겨 먹으셔도 충분히 포만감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배달음식을 시켜야 된다고 할 때 보쌈이 사실은 시키셔라 라는 거에 일 순위. 그 대신 이제 막국수나 밥에다가 같이 먹는 게 아니고 고기랑 쌈의 조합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어, 회 종류 추천드려요. 회도 요즘에 많이 잘 시켜 먹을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시미 같은 거 시키셔서 광어회, 연어회 이런 거 시키셔서 드시는데 이제 초장에 듬뿍, 초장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깻잎에다가 올려놓고 와사비 살짝 이렇게 해서 회 종류를 챙겨 먹으셔도 충분히 오히려 영양소가 넘치고, 어, 배달음식 시켜도 체중을 조절할 수 있는 좋은 영양소이기 때문에 저는 만약 배달음식을 시키신다라고 하시면은 첫 번째 굽네, 아니면 구운 치킨, 그 다음에 보쌈, 그 다음에 회, 요 세 가지 안에서 좀 타협을 보고 어필을 해보자라고 네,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다리 다음에는 보통 <laughs> 날개를 먹습니다. 저는 퍽퍽이살을 안 좋아해요. 닭가슴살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치킨 먹을 때 가장 좋아하는 친구는 퍽퍽이살 좋아하는 친구. 그럼 환상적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퍽퍽이살이랑 말랑이살 중에 어떤 걸 더 좋아하시나요? 이게 솔직히 치킨 먹으려고 그러면 말랑이살이 낫지 않나? 저는 닭가슴살이 정말 다이어트 할 때도 먹고 하지만 제 스타일 아니에요. 비에이치씨 맛있고 가장 자극적인 치킨이 저는 진짜 맛있는데 교촌 같아요. 교촌은 와, 너무 짜다 싶을 정도로 짭짤, 짭짤하잖아요, 완전. 짜고 단 거 이런 거가 너무 양념이 굉장히 양념을 팍팍 아낌없이 넣어주는 것 같아서 전 좀 교촌이 자극적이더라고요. 그렇다면은 진짜 이것만은 시켜 먹지 마라 라는 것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배달음식 중에 진짜 많이 시키는 것 중에 엽떡을 정말 많이 시켜 드시더라고요. 저도 엽떡을 진짜 좋아하지만 떡볶이, 그 다음에 짜장면, 그러니까 중식류, 짜장면, 탕수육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즘에는 그 디저트도 많이 시켜 드실 수 있죠. 배달민족 같은 데서 디저트류. 그래서 요 세 가지는 좀 피해보자라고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 떡볶이나 짜장면, 탕수육 이런 애들은 어떻게 뭐 걸러낼 수도 없는 애들이에요. 사실 얘는 껍질이라도 벗길 수 있지. 떡볶이를 뭐 다 씻어서 먹을 수도 없고 씻어 먹어도 그 떡 자체가 살찌는 애고, 짜장면도 마찬가지로 차라리 짬뽕이 나아요. 왜냐하면 짬뽕은 어, 위에 해산물이라든지 국물을 좀 제외할 수 있고 면만 좀 건져 먹을 수 있지만 짜장면은 아예 비벼 먹어야 되는 형태이고 그 춘장도 굉장히 고열량에다가 빼고 먹을 수 없는, 다 같이 버무려서 먹어야 되는 식품이기 때문에 사실은 짬뽕보다 더 살찔 수 있는 거가 짜장면입니다. 그래서 중식류나 아예 밀가루 쪽은 조금은, 어, 피해서 주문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디저트는 세-, 솔직히 디저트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딜 가든. 카페에 갔는데 음료 한 잔씩 시킬 수 있는데 나는 차 시킬 수 있잖아요. 디저트 굳이 안 먹어도 되는데 디저트를 먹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프라푸치노 같은 걸 시키는 거는 내 의지다. 어쩔 수 없이 같이 회식을 가거나 외식을 가거나 배달음식 메인 메뉴를 시켜야 되는 거는 내 의지가 아닐 수 있지만 그 사이드 메뉴는 내 의지로 먹는 거기 때문에 아예 안 보이면 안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디저트, 후식, 과일 같은 것도 사실은 피해 주시는 게 좋고 메인 메뉴 딱 먹고 깔끔하게 끝내고 이제 그냥 얘기하시는 방향으로 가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뿌링클과 함께 다이어트 할 때 배달음식을 시켜야 될 때, 어, 드릴 수 있는 팁을 알려드렸는데요. 말만 하다 보니까 먹지를 못하겠네요. 저는 마저 어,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팁이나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좋은 배달음식이라든지 어떻게 좀 대처하는 방법, 사람들을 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또, 어, 공유를 해주세요. 빠염!